네, 안녕하세요. 투명한 중고차의 박영훈 팀장입니다. 항상 정직하고 투명한 중고차 시장의 발전을 위해서 앞장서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가성비 좋은 수입 프리미엄 준대형 세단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바로 저 옆에 보이시는 깔끔한 블랙바디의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 G바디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천십팔 년형 페이스리프트 모델의 오이공디 럭셔리 스페셜 에디션 모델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모두가 좋아하시고 인기 많은 블랙바디의 꼬냑 시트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천만 원 초반대에 정말 가성비 좋은 금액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거기에다가 세이프식스 가입 차량이라 육 개월 만 킬로까지 추가적으로 넉넉하게 무료 보증 받아보실 수 있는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으니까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저희 투명한 중고차에는 제가 오늘 준비한 이 차량 외에도 동급의 다양한 매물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중고차 관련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스펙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 G바디 오이공디 럭셔리 스페셜 에디션 모델로 준비를 해봤고요. 이천십팔 년형 십팔 년 삼월에 최초 출고한 십사만 킬로미터를 운행한 차량입니다. 신차 때부터 지금까지 교환 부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성능 기록부상 누유 누수 불량 체크된 거 없이 올 양호 판정 받았고요. 저희 오늘 투명한 중고차에서 준비한 가격 이천백칠십만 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세한 엔진룸부터 한번 체크해 보시겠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기본적인 상품화 과정 아주 말끔하게 맞춰두었는데요. 실제로 중고차 구입하러 오셨을 때 기본적인 소모품 관리 상태 어떻게 체크하셔야 되는지 간단하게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엔진오일 캡을 열어서 카메라 후레쉬로 나사 탭이라든가 바닥면 쪽을 비춰봤을 때 찐득찐득한 슬러지라든가 이물질 불물 없이 아주 좋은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옆쪽에 위치해 있는 냉각수 보조 탱크 같은 경우에도 카메라 후레쉬로 구석구석 안쪽까지 꼼꼼하게 체크를 해봤을 때 위쪽으로 엔진 오일이 둥둥 떠 있다거나 이물질이나 불물 없이 냉각수 본연의 맑은 색상과 양까지 적정하게 잘 유지를 해주고 있었습니다. 기본적인 케미컬류 관리 상태에 특이사항 없이 모두 좋았고요. 사전에 제가 직접 시운전까지 충분히 해봤을 때도 하체라든가 엔진 미션 조향 쪽까지 컨디션 모두 훌륭했던 것 같습니다.
엔진 사운드 한번 체크해 보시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사 기통 기반의 디젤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엔진의 이음 소리 없이 아주 일정한 패턴으로 들려주고 있습니다. 엔진 카바에 손을 얹어봤을 때도 느껴지는 진동과 패턴 모두 부드럽고 안정적으로 느껴졌던 것 같은데요. 전체적인 엔진룸 컨디션 체크 한번 해보셨습니다. 다음으로 외관 상태, 실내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교환 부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지만 외관이라든가 실내에 특이사항이 있는지 없는지 꼼꼼하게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앞쪽 헤드라이트를 주변으로 범퍼와 휀다 보닛 간에 단차 일절 느껴지지 않았고요. 블랙 도장의 외판 컨디션도 아주 좋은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양쪽 모두 한 오십 퍼센트가량 보시면 되겠고요. 십팔 인치 휠로 적용이 되어 있는데 끝쪽으로 손톱만한 스크래치 하나를 제외하고는 전체적으로 깨끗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뒤쪽 사이드미러 같은 경우에도 시그널의 크랙이라든가 도장의 스크래치나 파손된 부위 보이지 않았고요. 안쪽에는 사각지대 경보 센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앞도어부터 뒷도어, 뒤 휀다까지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단차 없이 블랙 도장인데도 컨디션 매우 훌륭하게 준비가 잘 되어 있고요. 뒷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도 좌우 모두 한 오십 퍼센트가량 보시면 되겠고요. 뒤쪽 휠은 신품급에 가까운 아주 좋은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 G바디 후면부 디자인 보고 계시는데요. 확실히 프리미엄 세단에 걸맞는 고급스러움과 비엠더블유만의 스포티한 느낌까지 적절하게 잘 표현을 해준 것 같습니다. 위쪽으로 썬팅지 같은 경우에 전체적으로 열선이 지나가는 자리에 기포나 까짐, 들뜸 현상 느껴지지 않았고요. 트렁크 lid부터 양쪽 테일 램프에도 스크래치라든가 파손된 부위 없이 마감재 컨디션 말끔하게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범퍼 쪽에 후방 감지 센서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범퍼는 하단 측면 쪽까지 꼼꼼하게 체크를 해봤을 때 주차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조수석 쪽 테일 램프를 주변으로 뒷 범퍼와 뒤 휀다 간의 단차 역시 일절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뒷바퀴 아래쪽 휠도 역시나 신품급에 가까운 아주 좋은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평소에 운전이라든가 주차에도 신경을 잘 써주신 것 같고요. 측면으로 보이시는 크롬 마감재에도 보기 싫은 물때라든가 백화 현상 일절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썬팅지 같은 경우에는 반사 틴팅 썬팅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들뜸이나 까짐 현상 없이 양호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뒷도어부터 앞도어, 범퍼, 휀다 보닛 간에 전체적으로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단차도 특별히 보이지 않았던 것 같은데요. 블랙 도장인데도 외판이라든가 도장 컨디션이 매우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전면 유리 같은 경우에 썬팅은 적정한 톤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스톤 칩에 의해서 실금이나 크랙간 부분은 와이퍼 하단 쪽까지 들쳐서 체크를 해봤을 때도 특이사항 없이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아래쪽으로 후드 같은 경우에는 스톤 칩의 가장 취약한 부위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는데 보기 싫은 붓터치 자국 하나도 없었고요. 잔 기스 하나 보이지 않을 정도로 아주 좋은 컨디션을 기대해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전면부 양쪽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도 백화나 습기 현상 없이 아주 투명하고 깨끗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전면부 옵션으로는 전방 감지 센서와 adaptive cruise control을 위한 레이더 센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범퍼나 하단 측면 그릴까지 꼼꼼하게 체크를 해봤을 때 주차 스크래치라든가 스톤 칩에 의해 파손이 돼서 추가적으로 수리가 필요해 보이는 부분 없이 아주 말끔한 컨디션을 보여줬던 것 같은데요. 전체적인 외관 상태 한번 둘러보셨습니다. 다음으로 실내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트렁크 같은 경우에도 전동 파워 트렁크를 지원해주고 있는데요. 아주 부드럽게 작동해주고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는 미들급 세단에 걸맞는 사이즈를 제공해주고 있고요. 바닥이라든가 측면 쪽에 전체적으로 보풀이나 오염된 부위 느껴지지 않았고요. 플라스틱 마감재에도 스크래치 없이 말끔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어 도어 쪽으로 넘어오시면은 이렇게 어, 은은하게 ambient light가 탑재되어 있고요. 도어 캐치라든가 윈도우 버튼에 까짐 현상 일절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안쪽으로 legroom이라든가 헤드룸의 공간감은 성인 남성 세 분 정도 탑승 가능한 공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앞서 말씀드린 꼬냑 시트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실내 분위기를 화사하게 더해주는 것 같습니다. 가죽 시트 같은 경우에는 잔 주름을 제외했을 때 쿠션감 매우 잘 살아 있었고요. 가죽의 해짐이라든가 까짐, 오염된 부위 없이 전체적으로 양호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쪽 콘솔 쪽으로는 이 열의 열선 시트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운전석에서 손이 많이 가는 도어 캐치라든가 하단부에 있는 각종 버튼, 주변 마감재까지 정말 잔 기스 하나 보이지 않을 정도로 컨디션이 매우 훌륭했고요. 어, 메모리 시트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헤드업 디스플레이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대시보드부터 센터 fascia, 조수석 가죽 시트, 콘솔, 운전석 가죽 시트까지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주행거리를 생각했을 때 외관이라든가 실내 컨디션은 아주 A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전체적으로 가죽 마감재에 해짐이라든가 까짐 현상 일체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우측으로는 핸즈프리와 각종 모드 제어 버튼, 핸들 중앙 하단으로 핸들 열선, 좌측으로는 차간거리 조절 가능한 adaptive cruise control, 핸들 하단으로는 전동 telescopic 기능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센터 fascia 중앙 쪽으로 선명한 디스플레이 화면, 순정 내비게이션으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터치 방식을 지원해주는데 정상 작동 잘해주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도 백화 현상 없는 깨끗한 화질에 핸들 방향에 따라서 가이드라인도 매끄럽게 작동 잘해주고 있습니다. 비엠더블유 같은 경우에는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내 차량 소모품 관리 상태를 어느 정도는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 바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필요한 서비스 항목에 들어가서 보시게 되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모두 다 양호한 상태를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 블루투스를 지원하는 미디어와 듀얼 독립식 풀 오토 공조기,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각각 삼 단 조절 가능한 열선 시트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하단의 전자식 기어 노브 좌측으로는 자세 제어 장치와 드라이브 모드 제어 버튼, 파킹 어시스트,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 디스플레이를 제어하는 다이얼과 각종 버튼들이 구비되어 있고요. 상단으로 선루프 작동 상태 한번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이물질에 의해 걸림 현상 전혀 느껴지지 않았고요. 모터에서 이음 소리 없이 아주 부드럽게 정상작동 잘해주고 있습니다.
네, 오늘 안내해드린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 영상 어떻게 보셨을까요? 모두가 좋아하시고 인기 많은 블랙바디에 꼬냑 시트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차량의 현재 주행거리를 생각했을 때 차량의 관리 상태가 매우 훌륭했던 것 같습니다. 저희 오늘 투명한 중고차에서 준비한 가격 이천백칠십만 원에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제가 오늘 안내해드린 이 차량 외에도 저희 투명한 중고차에는 동급의 다양한 매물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중고차 관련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앞으로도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투명한 중고차의 박영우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